스트레스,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스트레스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안녕하십니까? 생각하는 즐거움 지식채널 엘비씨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스트레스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테니까 오늘은 긍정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스트레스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언제 스트레스를 받냐면 일상이 변화했을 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스트레스 중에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을 때 우리가 일상적으로 계속 보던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에 없어서 더 이상 그 일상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갑자기 안 하던 운동을 할 때, 매일 먹던 밥을 못 먹을 때, 이런 건 스트레스입니다. 매일 다니던 회사에서 갑자기 회사가 이사를 갔다거나 이런 것들이 실은 다 스트레스죠. 갑자기 찬물에 뛰어들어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실은 스트레스입니다. 근데 이런 스트레스가 실은 우리에게 발전의 기회가 되거든요. 뇌는 적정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더 긴밀하게 움직입니다. 더 활발히 움직이고요. 우리가 갑자기 찬물에 뛰어들었을 때 우리 몸은 그것에 적응하기 위해서 더 건강한 몸으로 변화하는 변화를 보이죠. 참 놀랍죠. 우리가 스트레스는 무조건 우리한테 해롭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계속 일상적인 생활, 변화가 없는 생활을 하면 뇌는 그것에 안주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근육 운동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할 때 계속해서 똑같은 운동을 하면 근육이 어느 시점에서 더 이상 크질 않아요. 근데 계속 변화를 주고 무언가 새로운 걸 해야 근육이 더 커지고 더 단단해지죠. 근데 제가 근육 운동이랑 예를 들었던 이유는 쉬지도 않고 근육 운동을 계속한다 그러면 몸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생기기는커녕 뼈, 뼈까지 아마 골아버릴 겁니다. 스트레스는 바로 그런 존재예요. 갑작스러운 스트레스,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장기적으로는 우리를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장기적인 스트레스, 이거는 우리 몸을 정말 골병들게 만들죠. 면역력도 떨어뜨리고 정말 많은 부정적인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면, 순간적인 스트레스를 그것을 내 발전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어떻게 휴식하면서 이겨내느냐, 그게 우리 삶을 전체로 봤을 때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비결이에요. 누구나 스트레스가 받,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길 거예요. 순간적으로 힘든 일이 생길 거라고요.
평생을 힘들고 스트레스가 있으면 그 일을 멈춰야 됩니다. 내가 지속적으로 노동을 해서 몸이 골병을 든다. 그래서 몸이 못 버틴다. 그럼 더 이상 그 일을 하면 안 되겠죠. 그렇다고 계속 평생을 쉰다? 그럼 몸이 더 약해질 거예요. 근데 어느 시점에서는 주기적으로 스트레스를 줘야 되잖아요. 운동도 하고 뭐 물론 저는 운동 안 합니다만 <laughs> 저도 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제 뭔가 몸에 스트레스를 주는 것, 그게 우리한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게 회복 탄력성입니다. 스트레스를 피할 수는 없다면 스트레스를 받고 회복을 하는 것, 그리고 또 스트레스를 받고 그것을 수용하고 회복하는 것. 누가 더 빨리 스트레스를 받고 일상으로 회복하는가. 근육 운동을 하고 충분히 휴식을 하고 그것을 내가 더 큰 근육으로 만드는 것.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트레스를 받고 회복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육 운동을 받고 회복을 못하는 사람은 없죠. 무슨 차이냐면 근육 운동을 받고 운동했던 걸 떠올린다고 해서 우리는 운동하는 효과를 받진 않아요. 스트레스를 받고 스트레스 받았던 걸 떠올리면 스트레스를 받죠. 그래서 계속 근육 운동하는 효과나 똑같아 버린 거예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았죠. 그게 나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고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쾌감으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어쨌건 부정적인 효과를 미쳤다면 그것을 계속해서 되짚고 떠올리고 하면 그 스트레스는 기억이라는 이름으로 계속해서 그 사람을 괴롭힐 겁니다. 계속해서 근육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몸은 점점 더 골병듭니다. 나를 괴롭혔던 게 내 뇌를 활성화시키고 그랬다면 빨리 다른 일상으로 돌아오거나 다른 즐거움을 찾아서 회복해야 돼요. 뇌를 휴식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 조금 더 현명하고 더 경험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그게 우리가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방법입니다. 그 스트레스를 이용해서 우리를 조금 더 현명하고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비결이죠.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 그만큼 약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계속해서 받아도 약한 사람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잘 이겨내고 빨리 회복하는 것. 그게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비결이에요. 지금까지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요. 앞으로 종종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건 우리는 스트레스를 잘 이겨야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겠죠. 매주 일요일 한 시에 오프라인 화술 강좌 진행되고 있고 오프라인으로도 다양하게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애쓰고 있어요. 생각하는 즐거움 지식채널 엘비씨는 네이버 카페 혹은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많은 이야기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